눈길을 돌릴 수밖에 없는 마지막 합리적인 내 집 마련 기회로 중소형 평형대 단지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타 아파트 단지에서 볼 수 없었던 특별한 혜택 제공으로 차별화를 선보이는데요. 바로 알려드릴게요. 아파트는 계약금 5% 1차 1천만 원으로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확장 무상 제공을 시작으로 LG 시스템 에어컨 4대, 현관 중문 3연동 슬라이딩, 주방 엔지니어드 스톤 등 이제껏 보기 힘든 무상 혜택 다 모여 있답니다. 예약제로 운영 중이기에 저희 발품동동TV 채널에 문의 주시면 빠른 예약과 동시에 좋은 호실로 함께하겠습니다. 아울러 방문 및 계약 시 소정의 사은품이 선착순으로 마련되어져 있으니 이 점도 유선으로 꼭 확인해주세요. 인천광역시 중구 사동 23-4번지 1원에 위치하며 아파트 579세대, 오피스텔 88실 총 667세대로 이루어졌으며 지하 3층부터 지상 최고 39층 총 4개 동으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아파트는 59타입, 74타입, 84타입으로 구성되었고 오피스텔은 36타입을 선보입니다. 1, 2인 가구 맞춤 소형 주거 상품으로 이번에 분양에 포함됐는데요. 발품동동TV 채널에서만 알려드리는 투자로 볼 때 일주일 임대형으로 매력적인 임대 수익을 꼭 알려드릴 테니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함께 안내해드릴게요. 오피스텔 88호실은 시스템 에어컨, 콤비 냉장고, 세탁기, 광파 오븐, 하이라이트 2구, 붙박이장, 주방 키 큰 수납장, 비데까지 기본 제공 놀라운 혜택 기회 잡아보세요. 이편한세상 동인천 베이프런트는 중소형 위주의 아파트로 상품성이 뛰어난 설계로 3040 세대뿐만 아니라 모든 세대가 선호할 만한 입지적 장점을 갖춘 단지로 수인분당선 신포역 바로 1분 초역세권입니다. 인천발 KTX는 27년 개통 예정으로 지방 접근성을 대폭 향상시켰으며 월판선은 29년 개통 예정으로 당 사업지 입주와 맞물려서 교통호재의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에 더해서 GTX B노선은 30년 개통 예정으로 신포역에서 송도역까지 3개역 7분 소요와 서울 접근성은 더 향상될 전망이죠. 또 제4경인 고속도로를 통해 강남까지 40분대 접근 가능하며 제2공항철도, 부평연안부두선, 인천 3호선 등 인천 전역 접근성 및 수도권 이동이 더 편리해집니다. 당 아파트는 2028년 4월 입주 예정으로 입주 시기 전후로 교통망 확충 및 환경 개선은 분명 우수한 입지라는 것 꼭 잊지 마세요. 낙후 원도심 이미지 개선으로 내항 1번 8번 부두 재개발 사업 중 하나인 상상 플랫폼은 현재 일부 개관 완료되었으며 지역 랜드마크로 다양한 문화, 예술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 항만과 도시가 함께하는 주거, 문화, 관광, 업무 등 복합지구 계획 프로젝트 제물포 르네상스는 노후지역 새로운 경제 거점이 이미지를 빠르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교육 환경으로는 단지 바로 인근의 신흥초, 송도중, 인천여자상업고, 신흥여중 등 초, 중, 고등학교가 인근에 위치하여 12년 안심 도보 통학이 가능한 원스톱 학세권 단지로 우수한 교육 인프라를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 초등학교 2개교, 중학교 5개교, 고등학교 30개교 등 중구, 동구, 미추홀구 등 배정학군 외 다목적 학교 선택 입학을 통한 다양한 교육환경 접근이 용이하기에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 훌륭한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교통과 교육환경은 기본으로 우수함을 볼 수 있었죠? 단지 옆에는 이마트, 신포국제시장, 상업지역, 중구청, 인하대병원, 인천자유공원, 상상플랫폼 등 생활 인프라까지 이미 갖추어진 환경 매력적인 프리미엄 라이프를 꼭 확인하세요. 빠르게 소진을 예상하는 이유는 수인분당선 신포역 초역세권, 우수한 학군, 단지 옆 대형마트 슬세권, 인천바다 오션뷰와 공원 인접한 쾌적한 환경까지 다 갖춘 곳이라는 것을 꼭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입지, 교통, 인프라 모든 것을 갖춘 이편한세상 동인천 베이프런트 이 일대를 알아보고 있다면 꼭 선택지에 포함시켜보세요. 만족하실 때까지 직접 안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지금의 기회 꼭 놓치지 마세요. 계속해서 모델하우스 유니트 영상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